그래서 제가 시나리오를 한번 짜봤거든요.
시나리오, 네, 너무 중요합니다.
네, 대입이 어떤 방식으로 될지 구체적으로.
펜타킬 소장님, 뇌피셜, 뇌피셜 시나리오.
이거 진짜 뇌피셜, 완벽하게 뇌피셜의 뇌피셜의 뇌피셜입니다.
예, 예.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혼란을 좀 막고 논란을 좀 줄이려면 우리 부모님들이 뭐 어떤 부분을 생각해야 될까요?
예.
부모님 입장에서.
일단 중이 이하 부모님들은 중이, 중일 막 야, 새 대입이라는데 뭐 어떻게 해야 돼?
중이 이하 부모. 예, 예.
근데 이게 사실은 이 사교육 시스템이 우리 대한민국이 되게 정교화돼 있거든요.
예. 음, 음, 음.
사교육이.
네네.
그래서 그 초등, 중등 그 키워신 부모님들은 아시겠지만, 뭐 저는 키워본질 않았으나 이게 루트가 다 있더라고요.
네네. 어.
초등 몇 학년 때는 그 지역에서 뭐 여기 여기 학원 가야 되고, 공부 잘하는 여기 가야 되고, 또 그 학원에서 또 레벨이 어느 정도 속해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어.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정교하게 그 로드맵들이 있고, 그 태 대입에서는 이게 <laughs> 의미가 없다.
네네네. 로드맵이 있죠, 로드맵이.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불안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럼 어떡합니까, 선생님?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는데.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렇게 생각, 제가 이제 설명 같은 거 할 때 말씀드리는 게, 어차피 아무도 모르지 않냐고.
예. 음, 음.
나도 모르는 게, 나만 모르면 문제가 있는 건데 다 모르는 상태라고.
음, 음. 다 모르는 상황이죠.
어? 그러니까 괜히 이렇게 막 호들갑 떨면서 막 어떻게 막 뭐 앞서 나가야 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저는 건국 이래 항상 우리나라 대입에서 학생들을 그 변별했던 가장 큰 과목은 수학이라고 보거든요.
예. 음. 어. 어.
항상 수학이 중요했어요. 어떤 대입이든 간에.
네네. 네네.
늘, 늘 수학이 중요했고, 수학 성적이 가장 아이들의 이 편차가 심한 과목이란 말이에요.
네.
잘하는 애, 못하는 애.
어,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일단은 수학을 해두세요.
음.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해두면 뭐 새 대입이 뭐든 간에 일단은, 일단은 무조건 손해보진 않는다.
음, 음.
어, 제가 그래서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해주시고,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에 맞는 이제 수학 공부를 하면 좋은데, 뭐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의 수학이라고 한들 지금 수원수투에서 뭐 다른 수원수투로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음. 예.
그냥 지금 배우고 있는, 그렇죠.
예, 예, 예. 그 범위는 있으니까.
지금 배우고 있는 뭐 수원수투 미적분 같은 어떤 궁극적인 이 목표를 가지고 계속 차근차근 상하, 수학 상하 실력을 닦고 하다 보면 그때 대입을, 대입 발표하는 거 보고 그때 대응해도 늦지 않는다.
음, 음. 예, 예. 근데 요즘에 국어도 좀 떠올랐잖아요.
영어가 절대평가됐다는 거.
그렇죠.
수능에서. 그래서 변별을 영어는 안 되니까 이제 국어에 다 몰리는 거죠.
예, 예. 예. 국어, 국어. 예, 예.
그리고 요즘 학생들이 이제 미디어에 익숙해 있잖아요.
예.
맨날 엄마들이 아, 선생님 우리 애 이거 맨날 달고 사는데 어떡합니까?
예, 예.
그 어머님도 달고 사시는데 <laughs> 어머님도 달고 사시는데, 그래서 아이들이 이거 텍스트를 받아들이는 능력이 되게 떨어지거든요.
맞아요. 예전보다 훨씬.
일단 수학을 잘 해두시고, 국어는 텍스트를 너무 미워하지 않게, 글자만 보면 질색팔색하지 않는 정도로만 해두시고, 문제가
네네. 음, 음. 그 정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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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런 식이에요.
예.
만약에 이제 팔월에 나라에서 발표해 주는 게, 자, 대학 이제 이렇게 뽑을 겁니다가 아니란 말이에요.
음. 발표가 돼. 예. 음, 음.
어. 그러니까 이런 고교학점제랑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에서의 어떤 이 평가 방식이나 이런 것들, 아니면 대입 구조를 발표하는 거예요.
음, 음. 큰 틀을 발표하는 거죠.
큰 틀을 발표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가장 중요한 요소. 그러면 이 재료들과 이 구조를 가지고 대학들이 결국에는 지금 중이 아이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 사, 오일 될 때 그게 구체적인 발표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음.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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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팔월 초에 나라에서 뭔가를 발표해 준다 하더라도 야!
네.
저렇게 뽑나 보다. 저렇게 대응하자는 안 돼요, 저희.
어, 어. 어. 그러니까 원래 템포는 템포대로 공부는 하고 이렇게 서서히 아, 그런가 보다 큰 방향을 세우는 방향으로 요번에 이- 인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빨리 뭔가 대응을 해야 된다는 생각보다는, 예를 들어서 저는 교과 전형이 없어질 거라고 보지 않습니다.
네네.
뭐 이름이 바뀔 수 있는데, 그러니까 그 일반고 친화적인 그 내신 성적 기반의 선발 방식을 지금은 교과 전형이라고 하는데, 그 방식이 저는 없어질 것 같지 않거든요.
어, 네네.
그래서 야, 고교학점제 되면 교과 전형 이런 거 없어지는데 일반고 가면 망한데, 이 얘기를 듣고 예를 들어서 애가 학업 역량이 뛰어나지 않는데도 강제로 자사고로 밀어넣었다.
음, 음. 학교 선택을. 예, 예.
그랬는데 나중에 대학들이 연구 보니까 야, 씨, 일반고 학생들이 조금 더 어? 뭔가 활용 가능한 게 많은 방식으로 대입이 발표됐단 말이야.
예, 예. 응, 응.
그럼 어떻게 해요?
그때 물을 순 없죠.
그거 모를 수 없잖아요.
어, 예.
그죠? 그러니까 괜히 뭔가 먼저 대응하려다가 낭비를 하지 마시고, 그게 더 위험하다.
예. 음, 음,
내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 수학 공부해.
음,
그 다음에 영어.
음,
고등학교 가면 영어 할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영어 해. 그 다음에 국어 너무 너 책 읽는 거 질색팔색하지 마.
음.
책 읽어. 그러니까 이거 그냥 어떻게 보면 학업의 기초죠.
어차피 이 학업의 기초를 쌓은 친구들은 잘 가게 될 수밖에 없다.
그렇죠. 예, 본질은 어떻게 바뀌든 공부 잘하는 놈이 가는 거예요.
예, 예.
근데 방식이 바뀌는 거지.
예.
공부 잘한다는 그 정의가 바뀌는 거지만 어쨌든 본질적으로는 공부 안 하는 아이를 우리가 앞으로 쟤를 공부 잘하는 학생으로 명명하기로 법을 바꿨습니다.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네네.
그죠?
근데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 대입만 바뀌는 게 아니라 고등학교 교과 과정도 고교학점제라는 큰 틀이 바뀌는 거잖아요.
고교학점제의 핵심 키워드는 저는 이게 교육과정이라고 보거든요. 교육과정.
네네네.
그래서 부모님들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게 지금, 지금 현재 대입을 치르시는 고등학생 부모님들은 교육과정이란 단어보다 비교과라는 단어가 더 익숙하실 거예요, 아마.
음. 익숙해요. 예, 예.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비교과라는 단어도 십 년 전에도 이렇게 익숙했냐?
음.
아니거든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천십삼 년, 십이 년 때 비교과라는 단어 거의 안 썼단 말이에요.
어, 예, 예, 예.
거의 안 썼습니다.
응.
그때는 십이 년, 십사, 십이 년, 십삼 년 때는 스펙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예, 입학사정관제 때는 스펙이라는 단어를 썼고, 그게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이름이 바뀌고 학교 생활 내에서 활동으로 제한하게 되면서 이제 교과, 비교과에서 이제 비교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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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뀌면서. 네네.
그러니까 비교과가 이렇게 대입의 중요 키워드가 된 게 몇 년 안 됐단 말이에요.
어. 음.
지금 중이 이하 부모님들은 교육과정이라는 단어에 매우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네네. 교육과정.
대부분의 기성세대들은 이 교육과정을 이해하기 힘들어요. 삼 학년 삼 반에 학교 쪽에 갔더니 칠판 옆에 시간표에 딱 있잖아요.
어.
너네 시간표야.
네네. 예, 있죠.
그러니까 교육과정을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나는 문과냐 이과냐 마스터.
네네.
그러니까 문과반이냐 이과반으로 갈래?
맞아요. 학교에서 정해주고.
요거만 물어봤던 거예요.
네네.
내가 선택하는 게 나의, 우리 아이의 고등학교 교육과정이 되는 거예요.
예.
사실 지금은 선택을 하고는 있습니다. 지금도.
음, 음, 음.
대표적으로 탐구 과목 등에서 선택을 하고 있는데 이제 고교학점제가 되면 탐구 과목뿐만 아니라 수학, 국어 같은 되게 중요한 과목들 받고 자사고 이런 데에서 보통 하는 그 전문 교과까지 또 선택할 수 있게 이제 열어둔다는 거거든요.
되죠. 네네. 그리고 우리 학교뿐만이 아니라 공동으로도 다른 학교에서도 들을 수도 있는 거죠.
오픈 형식으로. 그렇죠. 그거를 하려고 공동교육과정이랑 온라인 교육과정을 개발한 거예요.
네네.
그걸 하라고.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지금까지는 같은 학교에 다니는, 같은 고등학교에 나오는 학생들은 대부분 교육과정의 차이가 크게 나지 않습니다.
없죠, 없죠.
크게 나지 않는데 이제는 같은 학교라도 학생들마다 교육과정이 달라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제가 어, 시나리오를 한번 짜봤거든요.
네네. 시나리오, 네, 너무 중요합니다.
네, 그 대입이 어떤 방식으로 될지 구체적으로.
네. 펜타킬 소장님, 뇌피셜, 뇌피셜 시나리오.
이거 진짜 뇌피셜, 완벽하게 뇌피셜에 뇌피셜에 뇌피셜입니다.
예, 예.
뇌피셜, 뇌피셜, 뇌피셜이에요.
예. 어, 오늘 재미난 관전 포인트 될 것 같아요.
예, 이미 뇌피셜인데 더 뇌피셜, 뇌피셜에 뇌피셜을 더 섞었다. 예.
<laughs> 어떻게 될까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봤어요.
두 가지.
수시 정시를 일단 통합했을 경우에 대입 전형이 어떻게 될 것인가.
어, 통합 가능성을 열어두신 거네요.
이, 열어두고 일단은 수시 정시를 통합을 하고 수능이랑 내신 절대평가가 도입이 된다 라고 했을 때, 그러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렇게 돼버리면 미국형 대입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 예. 음. 네. 내신 절대평가. 네네.
대입을 다 섞는 겁니다. 대입 요소를 다 섞어버려야 돼요.
어, 너무 복잡해지겠는데?
복잡하죠.
예, 예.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해요. 예를 들어서 그렇죠.
왜냐면 변별이 안 되니까 섞는다고요?
섞어요. 계속 섞어야 돼요. 더 많이.
예, 예.
절대평가된 수능 성적, 그 다음에 절대평가된 내신 성적, 이 두 개만 섞어도 우리나라 대학의 상당수 대학들은 변별이 될 거라고 봐요.
음, 음. 내신 성적. 네네.
대다수의 지방 소재 대학들, 그 다음에 경기권에 있는 또 선호도가 약간 떨어지는 그런 대학들까지도 저는 네, 뭐 인서울권에 있는 대학들까지도 저는 딱 인서울의 기준이 다 다르긴 한데 어쨌든 변별은 어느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이게 문제거든요.
네네, 네네. 예, 예. 변별은 되겠지만, 예, 예. 예, 최상위권은 남아있잖아요. 문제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일단은 수시 정시가 통합됐고 상대평가가 둘 다 폐지가 됐다면 어, 일단은 절대평가된 내신 갖고 와.
음, 음.
근데 다 일 등급이네? 다 A네? 오케이. 절대평가된 수능 성적도 갖고 와.
음. 다 예요.
다 일 등급, 다 일 등급이야?
예.
오케이. 이것도 갖고 와. 그 다음에 자, 교육과정도 볼게.
아, 교육과정을 본다.
예, 교육과정 볼게.
네네.
학생부 갖고 와.
학생부. 음.
교육과정. 어? 그럼 여기선 다르는 거예요.
음.
야, 너는 의대 가겠다는 아이가 왜 생명원, 아니, 화학을 안 들었어?
네.
어? 어, 물리 들으라고 그래서 물리 들었는데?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어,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
어.
그 다음에 어, 학교생활 기록부 비교과 평가.
비교과.
근데 이걸로도 부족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
뭐 예를 들어 의학계 최상위권 가겠다는 아이들이 뭐, 뭐 나는 비교과 활동 안 하고 공부만 할 거예요.
비슷해서요? 비교과 비슷하게 들으니까.
뭐 이런 애들 없단 말이에요.
<laughs> 네네.
그죠? 네, 그러니까 면접.
면접 플러스 알파 면접?
네, 면접. 자, 그 다음에 이때 아까 제가 간을 뿌려뒀던 서술형 논술.
예. 예. 아, 여기?
예, 여기 이걸 도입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예, 예.
그러니까 수능을 칠 때 일단은 원래대로, 원래 문항소대로 객관식으로 한 다음에 서술형 문항을 하나씩 추가해 놓은 상태로 아이들을 치게 한 다음에 이거 필요한 대학들은 두는 거예요.
음. 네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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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까지 보는. 진짜 미국 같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네, 뇌뇌피셜입니다.
에스에이티 보고 에세이도 보고 학생부도 보고.
이렇게 된다는 게 아니라 어? 이런 식이 될 가능성이 있다.
소장님은 지금 현실적으로 이렇게 됐을 때 변별이 안 됐을 때 부모님들 항의가 많을 거니까 대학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고민할 테고, 그러니까 이렇게 변별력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섞는 방향밖에 없을 것 같다.
네, 그렇죠. 예. 계속 뭐 많은 걸 섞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되면 부담이 너무 클 텐데요.
그러니까 대학들은 자신 있다고는 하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돼버리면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힘들어요.
네.
댓글에 본고사 부활 얘기를 엄청나게 다실 것 같아가지고 잠깐 이 얘기를 좀 해드리면, 예, 본고사 부활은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laughs> 아, 이쯤 되면 본고사 부활하는 게 제일 낫다 이렇게요? 음, 음.
본고사 부활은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고, 본고사를 부활하려면 지금 여당 야당이 힘을 합쳐가지고 야 본고사 부활해야 돼 이래야 되는데 그럴 리가 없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예, 없죠.
그래서
본고사 형태는 아닐 것이다.
네, 본고사의 형태는 아닐 것이다. 네, 네,
그 대신 변별하기 위해서는 섞는 방법. 지금 섞는 방식은 사실 지금 서울대에서도 쓰고 있잖아요. 정시에서.
그렇죠.
교과평가로 넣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예.
서울대에서 항상 이 총대 메고 먼저 해보잖아요, 테스트를.
예. 여러 가지 섞는 방향이 유력할 것이다.
네. 그러니까 이게 수시 정시를 통합을 하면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최상위권. 예, 예. 근데 재미난 거는 지금 최상위권 아닌 친구들한테는 큰 변화는 없을 것 같네요.
큰 변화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수능 절대평가 됐다고 야 그럼 수능 공부하지 마. 그거 아니거든요.
음, 음.
수능 절대평가 됐지만 일 등급을 이십 퍼센트씩 맞는 건 아닐 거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여전히 평가원은 삼십 년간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절대평가를 해도 내가 한 뭐 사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오에서 십 퍼센트 사이로 일 등급 조절할 수 있다는 자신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네네. 네네네. 오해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영어도 절대평가 됐지만 영어 공부해야 되는 것처럼.
그렇죠. 네. 그 물론 예전보단 덜 하긴 하는데 어쨌든 안 하면 등급은 안 나오는 겁니다.
네네.
안 하면. 그러니까 오해하시면 안 돼요.
네네.
그냥 지금같이 막 소모적인 거 하지 말자. 야, 일 점 차이로 의대 가고 뭐 찍어서 의대 가고 찍는 거 이런 거 하지 말자.
음, 음.
그래서 하는 걸 거니까.
음.
그래서 수시 정시를 통합하면 이 형식.
네네. 통합하는 방안. 이게 일안으로.
네, 이게 이, 이 안밖에 없어요.
이게, 이게 제일 유력하다고 보세요?
왜냐면 통합을 했으니까, 수시 정시를 통합을 했으니까 다 섞어야 돼, 무조건. 선호도가 떨어지는 학교일수록 조금만 섞어도 변별이 될 것이다.
예. 아, 이거 분리하면 안 되나요? 분리하는 방향으로 유리한 게 있나요?
그래서 이제 분리하는 방식도 있어요.
네네. 예.
수시 정시를 지금 형태로 남겨두는 거예요.
남겨두면.
예, 지금같이 수시는 구월에 쓰고 정시는 나중에 쓰고, 대신 이렇게 남겨둔다 한들 지금같이 그 대입 간소화 정책에 의해서 교과 전형은 상당 이런 식으로 안 됩니다.
예, 예, 예. 응. 예.
수능 백 이건 안 돼요.
음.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여러 이렇게 돼버리면 되게 여러 가지 방식이 있어요.
예. 어, 남겨뒀을 경우, 이원화를.
예, 남겨둘 수 있다. 네, 그러면 우선은 교과 전형을 제가 남겨둘 거라고 보거든요.
네네.
이름이 바뀔 수는 있습니다.
네네.
어쨌든. 그럼 첫 번째는 가장 간단한 거는 성취 비율을 조절하는 방식이 있어요.
음.
교육부에서 야, A 성취도라고 해서 팔십 퍼센트씩 주지 마. 지금 특목 자사고는 A 막 구십 퍼센트씩 주거든요.
네. 많이 주죠.
안 돼. 그렇게 하지 마. 무조건 최대 이십 퍼센트야.
네.
예를 드는 겁니다. 이렇게 한다는 게 아니라 자꾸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자꾸 오해하시, 오해하시더라고. 댓글 다시는 거 보니까 이렇게 제가 교육부 관계자가 아니에요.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그냥 뇌피셜이에요. 뇌피셜. 네.
네네.
성취평가 비율을 조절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약간 완화된 등급제 형태예요.
음, 음, 음. 네.
사실상. 그, 그 방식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일 학년 상대평가 이, 이 성적을 정량적으로 반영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무조건 오십이든 육십이든 사십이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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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해버리면, 이렇게 해버리면 일단은 특목 자사고 애들은 일단 진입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일단은 여기에 섞는 거예요.
음. 또, 또 속네요.
네, 섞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선호도가 높은 대학들은 또 비슷비슷할 거잖아요.
예. 음, 음.
그러니까 뭐 학생부, 교육과정, 뭐 면접, 또 수능 최저. 수능 최저를 적극적으로 섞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음, 음.
수능이 만약에 절평이 되면 이제 수시 정시가 남겨둔 상황에서는 수능 절대평가 성적이 다 섞여야 돼요.
예. 가 되면.
최저 방식으로.
예, 예, 예. 맞아요. 이 방향성 중에 하나가 사실 사교육을 어느 정도 막자라는 취지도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섞게 되면 우리가 가장 걱정하는 사교육이 줄어들까요?
예. 일단은 대학들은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다고 제가 이제 힌트를 드린 거고, 뭐 보지 않겠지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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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 그 문제는 사교육이 과열이 되는 거예요.
음. 네.
이렇게 돼버리면
이게 취지랑 어긋나는데.
일 학년 성적이 어쨌든 중요하다고 이제 받아들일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일 학년 성적이 중요하니까 당연히 중일, 중이, 중삼부터 엄청나게 사교육 압박이 내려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걸 또 사교육자들이 놓칠 리가 없거든요.
중요해. 중학교 때. 네. 음.
사실상.
음.
그래서 어, 매우 혼란을 줄 가능성은 있다.
그럼 사교육을 막는 방법 이, 이 안에서 좀 있을까요?
저는 사교육을 막을 수는 없다고 봅니다.
예, 예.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사, 그러니까 줄일 수도 없다고 봐요.
줄일 수는 있을까요? 아, 줄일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민주주의 국가잖아요.
예.
사교육이 뭡니까? 그냥 자유로운 경제 활동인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건 줄일 수 없고, 공교육의 퀄리티를 강화하면 그러면 사교육의 압박이 줄어드는 거거든요.
음, 음. 어느 정도. 네.
사실상.
사실 그런 측면에서 고교학점제를 하려는 의미도 있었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요거
예. 그러면 소장님, 이 중에, 이 시나리오 중에 지금 예상 시나리오를 저희가 살펴봤는데 이것만은 안 됐으면 좋겠다. 이것만은 좀 우려된다. 이런 시나리오 있으세요?
하, 종합전형입니다. 예, 그러니까 종합전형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제가 걱정이 되는 게, 종합전형은 어쨌든 이, 이 고교학점제에서 가장 어울리는 전형이에요.
종합전형이요? 예. 예.
일단은 예, 찰떡궁합이기 때문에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는데, 이제 제가 걱정인 거는 걱정인 거는 지금 학교생활기록부를 매우 제한을 했거든요.
예, 찰떡궁합이죠. 예, 예, 예. 네네. 음.
축소해놨죠. 예.
예, 뭐, 뭐 동아리 활동이든 뭐 봉사활동이든 뭐 이런 거 자율동아리든 어쨌든 뭐, 뭐 수상 경력 이런 거 물론 크게 의미도 없긴 했었으나 어쨌든 이런 걸 못하게 막아놓고, 그다음에 하지 말라는 게 많으니까 쓸 것도 없잖아요.
안 되고, 예. 음. 자소서 없어지고. 예.
그러니까 자소서도 없앴어요.
<laughs> 자소서도 없고.
자소서 없앴고. 그러니까 지금 학교생활 기록부의 틀은 제가 고등학교 졸업했을 때랑도 거의 바뀌지 않아요.
음. 비슷해요. 맞아요, 맞아요.
몇 건, 몇 건 추가된 게 있지 크게 틀 자체가 바뀌지 않았단 말이에요.
예. 맞아요. 예. 아.
그래서 이거를 근본적으로 바꿀 때가 됐다.
아, 그럼 고교 학점제에 맞는 새로운 학생부가 필요한 시점이다.
그렇죠. 그렇죠.
논의해보자.
예.
예.
학생부 종합이 고교학점제랑 맞다고 해서 그냥 지금 그대로 두고 간다라고 하면 아마 그냥 어떻게 학생부를 잘 쓰느냐의 경쟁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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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그러니까 그러면 위험하다고 봐요.
선생님들의 교원 연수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지금.
예. 그래서 그거는 매우 매우 위험하다. 그러니까 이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지 않고 도입은 안 된다. 내신은 내신대로 어쨌든 열심히 해야 되고, 수능도 상대평가 때보다는 좀 덜하지만 소모적인 게 그래도 어느 정도 성적을 받아야 되니까 수능도 해야 되고, 그러면서 기타 대학들이 썼게 될 뭐 그게 글쓰기든 면접이든 뭐든 간에 이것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교육과정을 직접 설계할 수 있, 있을 정도로 본인에 대한 진로도 충분히 고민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요구되는데 이거를 다 잘하는 애들은 뭐 의대를 갈 거니까 어?
네. 예, 예, 예. 음. 음. 자기주도적으로. 예. 예. 예.
어, 의대 가는 애들은 소수니까 좀 약점이 없는 상태로.
네.
얘는 선생님 하, 내신 관리는 꽝이에요. 선생님 얘는 내신을 잘하는데 수능은 꽝이에요. 지금은 그렇게 해도 돼요. 대입 간소화 정책이니까.
음. 네, 네.
그런데 이제는 그건 아니다.
그리고 재수하면 재기의 기회도 있으니까.
그렇죠. 야, 재수해 그냥.
예.
과거 묻지 마.
그러면 <laughs> 너무 큰 부담일 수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현실적으로는 구멍이 없어야 되겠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다 잘하게 하라는 게 아니라 일단은 어, 어떤 부분에 있어서 되게 취약점이 있게 지도하시는 게 아니다.
예. 혼란스러운 대입 두고 조금, 조금 나아지셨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도 안 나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혼란스러운 대입 두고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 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발표가 한다, 한다, 한다만 하고 아직 안 했기 때문에 더 혼란스러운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혼란이 나만 혼란스러우면 그게 진짜 혼란이고요.
네.
다 같이 혼란스럽잖아요.
어.
그거는 질서입니다. 질서.
어, 어, 명언 나왔네요, 명언.
다 혼란스럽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상태로 질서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때일수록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뇌피셜, 그러니까 저도 오늘 방송도 뇌피셜이지만 이게 대입 정보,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대입 정보에 목말라서 막 찾아보실 텐데, 사실은 지금 교육부에서 발표한 것도 없는 상태에서 다양한 이 루트에서 쏟아져 나오는 대입 정보들, 예측들이 뭐 그중에서 맞는 것도 있지만 상당수 틀린 게 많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 음. 음, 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정보 하나에 너무 꽂혀가지고 어, 이렇게 움직이시면 안 된다.
음, 음.
그러니까 야, 무조건 이제는 전사고 가야 된대. 이 고교학점제는 전사고 짱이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막 꽂혀가지고 꽂혀가지고 막 그렇게 하시면 당연히 애들도 못 따라오고 나중에 그 꽂힌 내용이 잘못됐을 경우에 그 수습을 어떻게 하실 수 있냐 이거예요.
네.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기본기를 닦는다. 이럴 스스로.
기본기를 닦는다.
예, 일단은 흔들리지 않고 그냥 어쨌든 공부 잘하는 놈이 선호도 좋은 대학에 간다.
예.
교육부에서 빨리 발표하는 걸 기도하신 다음에 그때는 이제 다시 교육대기자 티비를 보시면 됩니다.
예. 예, 거든요.
네, 기자님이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예.
원래는 칠월 초에 발표해서 그 발표된 내용을 가지고 오늘 이제 촬영하려고 했는데 이제 한 달 미뤄가지고 방송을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이렇게 걱정을 하시길래 그냥 제가 그냥 오늘은 그냥 뇌피셜 방송으로 그냥 제목에 써주세요, 뇌피셜 이렇게.
<laughs> 해야 되는데. 예. 네. <laughs>
그래서 만약에 오늘 제 뇌피셜이 다 틀렸다면, 다 틀렸다면 제가 다시 나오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예, 다시 그때.
네, 크게 사과를 드리고, 아니 대입 전문가가 예, 점성가는 아니잖아요.
예. 시나리오별로.
역술가는 아니니까.
<laughs> 우리 아이들에게 진정 필요한 대입 개편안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공론화 필요성 있을 때 다시 한번 요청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